안녕하세요. Kolon Auto Audi 김준 딜러입니다. 비가 내리고 갑자기 날씨가 좀 풀릴 줄 알았는데 쉽게 날씨가 풀리지 않네요. 그래도 안에서 밖을 바라보면 구름도 이쁘고 좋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 더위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장을 입고 다녀서 그런지 여름에 정말 힘이 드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브랜드에서 기함 차량입니다. 아우디 에이팔 롱바디 모델입니다. 지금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영상에 나오는 모델은 이십삼 아이 모델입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디 에이팔 롱바디 모델의 프로모션은 럭셔리 세단을 소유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합니다. 현금 구매 및 할부 구매와 달리 리스나 장기 렌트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일정 기간 차량을 이용한 후 반납을 하거나 구매로 전환을 할 수 있어서 유연한 재무관리가 가능하고, 특히 아우디 에이팔 모델 같은 프리미엄 모델은 구매 시 높은 초기 비용이 부담이 되는데 리스 렌트를 통해 이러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아우디 에이팔 모델은 단순한 대형 세단을 넘어 아우디 최첨단 기술과 품격 있는 디자인, 그리고 정교한 주행 성능이 들어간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겸비하고 있고 비즈니스용은 물론이고 개인의 프리미엄 라이프 스타일을 대변하는 차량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최근 기함급 세단의 인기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차들도 계속 출시가 되고 있지만 나날이 향상되는 가격 때문에 고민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아우디 에이팔 롱바디 모델은 가지고 있는 성능과 고급스러우면서 정갈한 이미지에 비해 금액대가 가성비 좋다고 평가가 많습니다. 아우디 에이팔 롱바디 가격을 알아볼까요? 가격 일억 육천이백사십이만 원. 여기에 김준딜러의 할인 프로모션까지 들어간다면 부담을 약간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저 김준딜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전시장 방문을 안 해도 아우디 에이팔 할인 프로모션을 안내하고 실시간 재고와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좋은 조건을 제시하고 신속한 출고 일정까지 안내를 해드리며 한정 할인 프로모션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아우디 에이팔 롱바디 차량의 크기는 전장 오천삼백이십, 전폭 천구백사십오, 전고 천오백, 휠베이스 삼천백이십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가 되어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시야 확보 및 풍절음 감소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 육 기통 가솔린 대형 세단이지만 우수한 복합 연비로 패밀리카로도 훌륭합니다. 도어 트림과 센터 콘솔 그리고 대시보드 주변에 ambient가 들어오고 밤에는 분위기를 살려주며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 외부 소음 차단이 매우 뛰어납니다. 고급 차량인 만큼 초기 구입 비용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리스나 장기 렌트 방식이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리스 렌트 상품의 가장 큰 장점은 초기 자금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차량을 전액 구매하지 않아도 되고 매월 일정 금액만 납입하면 차량을 이용할 수 있어 자금 운용이 훨씬 유연해집니다. 특히 개인 사업자나 법인 고객이라면 월 납입금을 비용 처리를 하여 절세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고객님에게 맞는 차량 컨설팅과 오 일 안으로 빠른 출고, 최대 서비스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김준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